아이패드 미니, 애플 아이패드 미니. Apple 이천이십사 아이패드 미니 A 십칠 Pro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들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영상 시청이나 웹 서핑할 때 정말 만족스러워요. 최신 에이 십칠 칩셋이 탑재되어 멀티태스킹과 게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지속시간도 훌륭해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 특히 유에스비-C 포트 덕분에 충전과 연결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다만 애플 펜슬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 외에는 완벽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특히 재택근무나 출장 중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누구에게나 추천하고 싶어요. 이천이십사 년형 애플 아이패드 미니 A 십칠 Pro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이 작은 패드는 무게가 가벼워서 한 손으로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이십일 센티미터의 화면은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에이 십칠 칩셋 덕분에 성능이 뛰어나고 멀티태스킹도 아주 부드럽답니다. 특히 유에스비-C 포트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편리하고 배터리 지속시간이 길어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요. 디자인 또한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스타일을 살려줄 거예요. 물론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지만 성능과 휴대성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그 가치는 있다고 생각해요. 이동이 잦은 분들이나 학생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